잠깐만. Hi. Hi.
오, 몸속에 보여. 김석탄.
님은 누구죠? 님은 누구죠?
난 바다토끼입니다.
네, 저는 빨간 코코몽입니다. 네. 제 스킨 좋죠?
네.
빨간 코코몽이어서 블루 했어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블루 했습니다. 블루. 일단 나무를 캐야죠. 맨 처음은. 아, 15분밖에 안 남았어.
응, 알아.
그런데 어떡해?
몰라?
진짜 안 되는 거야?
응.
진짜?
응.
왜?
몰라?
강아지다! 귀여워, 귀여워. 쌈쌈. 일단 내가 너 키울 거거든? 일단 나무 좀 캘게. 아, 나 걔 키울 거야, 쟤. 걔 키울겨. 꼭 키울겨.
누구?
걔.
늑대개?
응. 나무가 나와.
오, 있네.
나 조그만한 개 키울 거야. 조그만한 개.
한 대 때릴까?
아, 때리지 마.
그러면 끝나는 거야.
야, 인생 끝나. 나한테도 달려올걸?
응.
같은 사람이어가지고.
어차피 끝내주는 지형이 있어.
일단. 그래? 일단 나는 일단 돌을 먼저 캐야지.
여기다 탁 막으면 끝이 아닌데.
대충. 만들 수 있는 정도의 돌만 캐면 되겠지?
여기. 안 했나?
오, 쩌는데. 걸로 갈게, 내가.
바다 건너오면 돼.
오, 얘 여기 석탄 발견. 게이득. 석탄 구하기 어려운데.
응.
뭔가 갑자기 밝아졌어. 일단 돌곡괭이를 캐야겠다. <clears throat> 돌이나 캐, 이 자식아. 돌이나 캐라고, 이 자식아. 완전 밝아졌어, 갑자기. 아, 석탄 많아서 기분 좋다. 철보다 석탄이 더 중요해, 뭔가. 비 때문인지. 번개 안 치냐?
그러게.
번개 치면은 너무 번개 때문에 해가지고.
노래?
어?
노래야?
어. 이 마크에 관한 마크로 마크 그 소리 잘 들어보면은 마크 소리가 나. 봐봐, 모래 캐는 소리 들리잖아.
어, 진짜.
밝게. 아, 눈 아파. 근데 밝아서 다행이야. 보이죠? 안 보일라나? 핸드폰을 최대한 밝기로 해놓으시고 보시면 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일부를 15분 만에 끝낼 순 없어. 나 석탄이 30개. 일단 돌로 칼을
너 아직 안 건넜어?
2개 만들고, 이거 만들고, 쫄게. 칼을 놓고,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?
나 배고프네.
아, 눈 아파. 아, 눈 아파. 아, 눈 아파.
나 지금 고기를 찾네.
아, 씨. 아, 진짜 눈 아파. 아, 나 눈 실명되는 줄 알았어.
와, 늑대 두 마리 있다. 강아지. 이거 빼달라고 나 너 보였어.
니 어디 있어, 그런데? 저기다, 저기. <gasps> 아, 번개 개쩐다.
응.
들리나? 여기, 이 소리에? 여기에 들리려나? 여기에 들리려나? 방금, 아침에 개쩔었는데, 우르르 쾅쾅, 진짜, 그냥 말 그 자체였어.
그때 나는 영화 보러 갔.
영화를? 영화관에서 소리 안 들렸냐?
안 들려.
야, 난 침대 하나 만들 수 있다. 나는, 어딜 가? 어딜 가? 가지마. 됐어. 닭도 한 마리 잡고, 오늘은 삼계탕. 아니, 오늘은 바베큐 통닭. 바베큐래. 바베큐 좀 맛있지 않냐, 통닭? 그거 굽는 거?
아, 거기에 구워서 소금 찍어 먹는 거? 아니,
그냥 바베큐. 왜, 그냥 아예 그냥 소금 찍어 먹는 거? 나 소금 안 찍어 먹는. 어쨌든 그거, 바베큐. 나 튀김 씌워져 있는 거는.
닭은 다 맛있어요.
아니, 나 닭 별로 싫어해, 근데.
진짜야?
너무 뻑뻑한 살이 많아가지고 차라리 소고기를 먹지.
에이.
소고기 샤브샤브 별로 맛없다.
어, 소고기는 아니야. 돼지고기가.
맞아, 돼지고기가 짱이지.
어.
다시. 왜 떨어졌죠? 빠세! 딴 것도
너 위에 있어, 지금? 아니구나. 내가 헛것이 봤구나.
또 어딨어? 너 이쪽에 있다. 이거 아님?
내가?
어딨어?
에이.
거긴 어디야? 반대편인가?
아, 잠깐만, 내가 거기를 찾아갈게. 점점 멀어진다.
아니야, 너 거기 있어봐. 내가 찾을 것 같아. 여긴 것 같아. 야, 아니구나.
전혀 다른데? 아,
됐어. 나의 사냥 실력은 엄청나지. 누구보다 빠르게. 헛다 빠세. 누구보다 빠르게. 넌 어미를 잃었다. 어? 방금 번쩍하지 않았냐?
응.
개쩔었다, 방금. 방금 갑자기 번쩍번쩍.
밖에서? 어, 깜짝이야.
번개 개쩔어. 야, 이러다가 누구 한 사람 100% 맞았을 거다, 이거는.
응.
이거 누구 한 사람 맞았을 거야. 전국 한 명. 어딘간. 번개 두 번 맞고 산 사람 있대잖아.
어.
세 번인가 두 번. 근데 왜 갑자기.
전선이 된 거지.
여기 있다. 찾았어, 저기. 저거 아니야?
어디?
아니네?
너 어디야?
너 어디야? 잠만, 우리 저녁 때 일단은 먹을 걸 찾아야 돼. 가긴 가더라도 먹을 걸 찾아야 돼. 아, 진짜 니 뭐야, 씨.
난 먹을 건 많아.
얼마 정도?
어, 가죽 한 개, 소고기 세 개.
소고기 6개, 응.
너? 어.
가죽 2개,
돼지 네 개.
1개. 아, 돼지 4마리 잡았는데 1개 나왔어.
어. 안 나올 때도 많아.
맞아, 안 나올 때가 많아. 돼지고기가 제일 맛있는데. 솔직히 소고기가 제일 많이 차긴 하는데.
부드러워, 돼지고기가. 소고기 뭐, 아, 모르겠다. 돼지고기는 기름 때문에 부드러운 거고, 소고기는 좀 다.
거미가 나를 기습해오네요.
나 여기 너무 안전해.
나를 기습하오네요. 나는 돌아다니면 안 되는데 엔더맨이 내 눈가를 보려고 하네요. 엔더맨 새끼 박으면 안 되겠죠? 박았나? 오! 스켈레톤이! 스켈레톤이! 오호호. Good morning. 뚱뚱뚱. 빠빠빠빠빠빠빠. 어딘가요? 여긴가요? 여긴가요? 여긴 것 같은데?
어디?
여기, 연고, 여기.
응? 어디야, 너? 이거 큰일 났다. 완전 갈라졌는데.
어딨어? 아, 뭐야, 거기잖아. 나는 탐험을 떠난다.
가자. 가자. 오, 여기 나무 개쩔어. 뭐 반대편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? 얘 여기잖아. 여기 아니야, 승현아?
다른데?
뭐야, 거기는.
그렇게 커? 난 작아. 얘
아우, 퍽.
어디까지 갔길래 그러냐?
닭고기나 하나 먹자. 별로 안 갔어? 뭐야, 이거.
방금 빨간색이 지나가는데?
25분. 그러면 그 25초 동안 찬다는 거 아니야, 피가? 지속적으로?
몰라. 난 이따 58분이야.
미친, 진짜?
어.
전화해봐.
응.
더 안 되나? 30분도 안 놀았잖아.
몰라.
양이나 잡아라.
좀비가 너무 많아.
야, 양이 새끼 낳았는데 내가 죽였어. 양을. 어미를. 괜찮아. 어디야, 진짜?
몰라.
스폰지점으로 가볼까? 어디냐?
스폰지점이 보여.
스폰지점이야?
여기 건너면은 여기가 스폰지. 너 숲속으로 들어갔어?
응.
저기요.
여기잖아. 승현아!
어?
뒤쪽이야! 아니, 거기 맞아! 아!
어?
찾았다!
진짜다.
찾았네. 여기였잖아. 빨리 여기 집 지어. 야, 위로 올라가, 위로, 위로, 위로. 거미 온다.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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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! 거미, 거미! 아!
넌 내가 보이냐?
아, 잠깐만, 왜.
난 너가 안 보이는데?
난 너가 보여. 이름표가 보일 뿐이야. 자, 자, 자. 거미가 따라온다, 승현아. 너 내가 안 보여? 왜 거기 있어? 왜 거기 있어? 야,
오, 있네, 진짜.
니 나 안 보여?
어.
나 니 옆에 있는데? 내가 그럼 거미 앞에 서볼게. 자, 자, 거기 있어봐.
죽였어, 나.
거기, 어? 니 나갔다 와봐. 내가 이상한 거야? 니가 이상한 거야? 나갔다 와봐.
오, 오.
껴버렸어. 내가 때려줄게!
됐다.
됐어.
오, 내가 이상한 거였네.
그러면 일단은 이걸로 여기서 좀 지내자.
이렇게 어두워졌었어? 나 좀 더 밝았어.
아이템이
나 그거 양털 하나만 더 있으면 돼.
침대 한 개, 한 개 벌써 만들었네.
야, 니, 아니, 거기서 자면 안 되고, 그건 내 침대고. 봐봐, 봐봐. 너 거미줄이나 그런 건 없지?
방금 있었는데 내가 죽여가지고.
거미줄 3개만 있으면 돼. 니 칼, 칼, 칼. 칼, 칼 받아.
잠깐만.
칼도 안 받고 여기 이때까지 뭐 했노? 그 참. 내가 내려갈게. 내려갈게. 허자, 허자, 허자 내려와줘. 아, 나 칼도 다 쓴다. 자, 이거.
<laughs> 야, 뭐야, 너.
새거가.
야, 너 뭐야.
뭐야, 나 왜 자고 있냐? 수영을 하면 신이 나죠. 배영은 내 주종목이니까요. 나 진짜 배영 주종목이야. 승현아, 그거 알아? 또 너 나갔다 와봐. 배영은 주종목이죠. 배영은 주종목이죠. 내가 그렇게 진짜 수영하게 보여? 날 봐봐. 날 봐봐. 날 보라고. 어때 보여 이제는?
다 뭐야.
잘 봐? 그래. 우리 일단
나 깜짝 놀랐어. 나 그런 모드도 있나, 스크립트에.
스크립트 아니야 지금?
아, 그래?
응. 돌을 캐면은 건강이 좋아질 거야. 뭔 소리지? 그거랑 무슨 연관이지?
응?
야, 잠만, 저 속여요! 야, 공격받았어. 내가 이거 속였다 집 짓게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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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, 빨리, 빨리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빨리 들어가. 쏙.
죽어가잖아.
빨리 들어와.
어딨어?
이름표.
거기 있네. 거기야?
응. 일단 여기 짓고 있으니까 들어와.
야, 먹어도 먹어도 소고기가.